샬롬, 오늘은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요즘 기름값이 정말 하늘 높은지 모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서울 중심가에 가면 천팔백 원 휘발유도 많더라고요. 직접 제가 봤는데 거기서 못 넣겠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가까운 거리는 걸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걸어다니다 보니까 여러분 부수입이 생겼습니다. 걷다 보니까 전에는 쌩 하고 그냥 운전하면서 지나가느라 보지 못했던 것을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기도도 합니다. 어제는 조금 어디를 가는데 걸었더니 거의 이만 보를 걸었습니다. 따로 기도 시간을 내지 않고 걷는 시간만 기도해도요. 참 이렇게 걸어가면서 잠깐 기도했는데도 무시로, 눈 감고 기도한 게 아니에요. 걸어가면서 무시로 기도하니까 참 은혜 가운데 한 가는 데에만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을 걸은 것 같습니다. 전에는 시간이 없어서 가까운 거리도 차를 타고 다녔죠. 근데 이번에 한 가지 사실을 깨달은 게, 시간이 없어 급하게 앞만 보고 가면은 시간을 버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잃어버린다는 것이에요. 시간을 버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시간을 잃고 있었습니다. 전에는 뭐 축지법이나 아주 빠른 것을 이용해서 빨리 목적지에 닿고 싶었어요. 출발지와 목적지, 그 외에는 시간 낭비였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것이 시간 낭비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제일 긴 시간, 제일 긴 과정이라는 시간을 너무 우리는 놓치고 있었습니다. 과정이라는 시간 속에서 얻어야 하는 참 많은 것을 우리는 놓치고 삽니다. 여러분, 목적지만 볼 것이 아니라 목적지까지 가면서 얻어야 하는 그 많은 다른 것을 봐야 합니다. 사실 인생의 목적지는 별거 없습니다. 목적지라는 것이 죽음 아닙니까? 그렇다면 목적지만 보는 인생은 죽으려고 하는 인생에 별반 다를 것 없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죽는 것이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인생을 지금 현재 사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앞을 보는 것은 하나의 수단입니다. 우리 수험생들이 이번 주부터 원서 접수를 합니다. 대학을 가고 또 좋은 직장을 얻고 돈을 버는 행위 등 사람들이 목적으로 삼고 있는 그것들은 대부분 수단들이죠. 여러분, 진짜 인간의 목적은 무엇이어야 되느냐? 인간의 목적은 오늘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입니다. 내일, 먼 미래 늘 우리의 소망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늘 이 시간 내 옆에 있습니다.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목적을 이루어 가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제일 되는 계명이 사랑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사랑은 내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내 옆에 있는 사람과 하나님 사람을 한번 나눠보십시오. 그러기에 인생은 사실 옆을 보는 것이어야 돼요. 내 주변을 보는 것입니다. 앞을 보며 달려가는 것은 수단을 얻기 위한 것이지만 진짜는 내 주변과 옆을 보면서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은요, 수단을 위해서 목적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정신없이 앞만 바라보고 달려갑니다. 그래서 피곤하고 지치고 오늘 믿음의 길을 가지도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살고 있는 것이죠. 옆을 한번 보십시오. 내 주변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인생을 여러분들 사랑 가운데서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